구울주대에 갑옷을 입어? 술. 요게 술이 빡센 싸움에서 도움이 많이 돼요. 이게 힘 캐릭이라 술 먹고 술 기운에 막 다 두드러 패면은 잘 죽습니다. 빠세. 아, 한 대 맞을 때마다 방사능 살벌해. 여기는 뭐 별거 없고. 요번 회차에 왜 이렇게 책을 발견 못하지? 에이, 또 옷 주웠다. 야, 미사일 4개. 그러고 보면 미사일 런처 좋은 걸 한 번도 못 구했어요, 요번 회차에는. 야, 이걸 발광굴 빨리 죽여야 돼. 얘가 다 부활시켜. 한다, 한다, 한다. 잘했어. 못 살렸지? 얘가 쓰러진 구울들 다 살려버려. 여기 있다. 아! 갑자기? 의자에 앉는다고? 아, 냉장고 열리는 거 아니구나. 아, <laughs> 냉장고 왜 안 열리지 하고 계속 누르고 있었네.
나와. 야전군복. 잠깐만, 야전군복 이거 좋은 걸 텐데? 민첩 2구나. 더러운 군복이 더 낫네. 데미지 올리는 데는 더러운 군복이 조금 더 괜찮네요. 그 다음이 야야야. 장전을 안 해놨어. 안테나. 위성 안테나로 가라고 했는데. 아, 바로 옆에네. 바로 옆이었구나. 여기가 되게 무서운 데거든요? 하지만 내가 더 무섭지. 오오오오. 빨리 나와. 저 도와주러 온다. 잠깐! 떨거라, 떨거라. 오, 뒤집어, 씨. 야, 앞뒤에서 난리네, 씨.
총 맞아가면서 키키키키키키키. 빠떼 배달까지 해주시네요.
큰일 났다. 이때 필요한 거 뭐다? 물약, 꽃등심 스테이크, 지금 라드엑스 필요 없고, 라드 스택 구이 하나 더 먹고, 라드어웨이 먹고, 다 먹어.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 매드엑스 먹어. 지구력 힘, 버번 위스키 먹어. 버파운 먹고, 빛나는 피해 먹었어. 사이코 먹고, 제트 먹고. 이야우.
안녕하세요 떡카.
이장희님 어서오세요. 풀도핑이다 니들. 브라더후드 뭐하는 거야? 빨리 내려와. 지금 혼자 갈굼당하고 있는데. 야스. 장전할 때야 지금? 이 책 있다.
There we go.
파밍 나중에 일단 다 잡어. 버프. 약 빨았을 때 다 잡어. 죽었다 여기.
도피후로 더 강한 빠따질이 되었다.
뭐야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숨어도 소용없다. 뭐해, 강한 애잖아. 강한 애는 강하게 쳐줘야지. 빠따 놓쳤어? 저건 또 뭐야? 야, 브라더도 고마웠다. 오, 3연장 미사일 발사기.
놓쳤으면 죽어야지.
야, 데스클로고기? 여기 있었네. 파리스 서기관. 파리스.
This is Ferris. It's been 2 hours since the Paladin left. My leg. I can't staunch the bleeding. The bullet must have hit an artery. Brandis, if you get this, I hope you made it back to Aslan in time. There's nothing you can do for me.
에슬린드 죽었어.
Get to the bunker up north. You'll survive. That's all that matters.
에슬린드 죽었어. 아까 여기였었나? 아까 전설적인 mutant 하나 잡았는데.
아, 주워올걸, 아까. <clears throat> 아까 정신없어가지고. 여기였었나? 야, 약발 떨어지네. 잘 버텨줬다. 뭐지? 오, 시체! 아, 아까 주술걸. 아까 전설 갑옷 나왔었는데 하나. 실수했네. 아, 이거 주워야 되는데. 여기만 올라가 볼. 이게 맞아? 이게 방금 올라갔던 데 아닌가? 아, 잊어버렸어. 아, 바로 주웠어야 되는데. 여긴가? 아, 망했어요, 망했어요. 아까 주술까 말까 하다가 여기 올라갔다 왔지. 에이, 다음에 또 나오겠지. 그러면서도
키읔.
아쉬움에 못 이겨 두리번 두리번.
키키으.
아, 이거 초반에 잡은 거였는데. 팔보호구라서, 아, 되게 아쉽네.
도핑 시간이 생각보다 여유 있었는데 아깝 키키으.
그니까요. 아, 도핑 시간 때문에 급하게 잡느라고. 일단 가자. 이거 뭐야, 엄청 멀잖아. 제너럴 아토믹스에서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최민성님 어서오세요.
동쪽이었는데? 이건가? 북쪽이구나. 뭐야, 이런데 감시탑이 있어? 아, 모기. 아! 피단다, 피단다. 모기 피. <gasps> 이거 디스카운터님 어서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모기 고기를 줘야지. 여기 뭐 하는 데야? 중계탑? 주변의 지역의 신호 증폭을 위해 중계기를 작동하세요. 뒤로 물러서라고?
모기는 머드엑스.
뒤로 물러서라는데? 뭐 올라가는데? 뭐야? 무슨 신호가 막 들어오는데? 여기 뭐 하는 데야? 잠깐만, 자동 라디오 경보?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뭐야 저거. 자, 1레벨만 더 올리자. 로켓 빠따다 이제부터. 맞으면 겁나 아플 것 같은 로켓 빠따.
Hostile sensor reading attacking human.
아이 빡빡이 새끼들 미쳤나?
Attacking human. Limb actuator damaged.
얘는 공속이 너무 빨라.
아무것도 아니었기다.
근데 공속만 빠르지 아무것도 없어요. 총알 헌납용. 빡빡이 새끼들. 맨손 데미지가 없구만. 5대1도 거뜬. 저 뭐지? 저기도 타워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야, 벙커 잘 지어놨다. 치. 어디다 충전. 이 노인네가 정신 나갔나 지금. 보자마자 총질이네. 아니 자기가 성기사면 성기사지 이것들이 홀로 태그구나. 테이프 없어?
노인 공격.
노인분이라 곱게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있다. 테이프 여기 있다. 재생.
Brotherhood of Steel Recon Team 429 Alpha. Final report. Our mission has failed. 6 hours after insertion, my company was ambushed. We lost 5 knights and exhausted our power armor reserves. We scuttled the armor to prevent looting, then retreated under fire, abandoning our supplies.
파워만 폐기했구나.
I was separated from the 2 remaining members of my team within a week.
헐 상급자 죽임 키읔.
Both are missing.
아, 얘기 안 하면 몰라요. 그냥 죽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I'd hoped to rendezvous with them at our holdout bunker and seek a means of escape from the Commonwealth. But no one has come. No one has come.
노원이 아니고 내가 왔는데 네가 총을 쏜 거지. 노인네가 정신이 나갔는지 갑자기 총을 쏘고 그러네. 그래, 저게 뭔지 궁금했어. 저거. 여기 왜 산꼭대기 집 같은 게 있지? 이게 뭐 하는 데야? 무기 작업대 있고? 누구 계세요? 누구 계세요? 어랍쇼? 분위기 좋게 옥상에 의자까지 갖다 놨어? 이게 뭐 하는 데야? 이거 전문가 단말기야? 이거 단말기 해제하면 뭐 있을 것 같은데? 뭐 하는 데야 여기? 아무튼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쳤으니까 프리드엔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아, 두 가지 임무를 한 번에 해냈네. 성공적이야 아주.
Joining our cause was the wisest.
밑에 있다.
Kells.
Hold up, Knight. Let me make one thing clear. As a member of the Brotherhood, you serve under my command. If you want my respect, you will have to earn it. When I give you a mission, I expect results. Is that clear?
장로님이 시킨 일이 벌써 있는데?
I have orders from Elder Maxson.
And those are your top priority. But you take orders from me as well.
아, 이런 애들이 제일 싫어.
I want you to take charge of a recovery operation. The Brotherhood has been monitoring the Commonwealth for some time now. Ever since we learned of the synth threat, we've dispatched a number of reconnaissance teams. Paladin Danse's squad was far from the first.
야, 팔라딘이라 부르지 마라.
Previous team was dispatched 3 years ago.
댄스는 빡빡이다.
They never reported back.
분위기 파악 못하네, 아직.
Officially, they're missing. Presumed dead.
그들은 죽었어요.
They are dead. I found the bodies.
You found them? Report.
I found their remains. All dead.
No survivors.
전부 다 죽었어요.
Even Brandis.
브랜디스가 미쳐서 날 공격했어요.
Paladin Brandis survived, but he was out of his mind. I killed him. I had no choice.
After all that. Damn it. Very well. Is there anything else?
홀로테이프랑
Do you want their holotapes?
Thank you. I'll see that they make it to the
홀로태그도 주고 싶은데?
What should I do with their tags?
I'll accept them. The Brotherhood will remember their sacrifice.
끝.
That's all.
I'll prepare a full report for the Elder. In the meantime, allow me to offer you a new set of armor.
어? 방어구 준다고?
Bear it with distinction.
파워아머? 야, 장난치나? 체력이 낮아질수록 에너지 및 피해 저항 증가, 힘 증가 이런 거 줘야지. 에이, 쓸모없는 놈이었어 역시.
This was no easy mission, Knight. Well done. Now, I have a more pressing matter that requires your attention. I've received reports that supplies have been disappearing from our supply depot at the airport. I suspect this may be an inside job.
You're worried about petty theft?
It's hardly petty. More than 20 crates are unaccounted for. I want you to take charge of this investigation. Report to Knight Sergeant Gavel at the base. He commands our logistics division.
하이 물결표 물결표
He can familiarize you with his unit and the depot.
초상날님 어서오세요. 네, 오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Beyond that, you have leave to conduct your investigation as you see fit.
네.
Report your findings directly to me. Is that clear?
Yes, sir.
I expect results. See that I get them. Dismissed.
우리 최소한 엄지척은 찍고 봅시다.
아유, 감사합니다.
Calibration test successful.
추천해주시면 좋죠. 추천, 좋아요.
근접인데 충분히 좋은 거 같은데요.
추천이 아닌가? 추천은 그건가? 아프리카인가?
1대 다수면 좋을 듯.
1대 다수에
Sir.
Report, Knight. Have you handled the situation with Paladin Danse?
배신자를 처형했습니다.
The traitor has been executed, Elder.
Excellent work. Of course. Danse's execution creates a missing link in our chain of command. That traitor held quite an important position with us. I'm certain that you'll make a fine replacement. His quarters and all his possessions are now yours, including his personal suit of power armor. Congratulations, Paladin.
Where did Danse keep his power armor?
파워머?
I'm certain you can find it in Proctor Ingram's section of the ship.
여러분 실신님이 맘에 안 들어도 구독, 엄지척 눌러놓고 봅시다.
Wear it with pride. Just be aware that a Brotherhood Paladin is expected to be a symbol of integrity to our brothers and sisters.
<laughs> 아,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I trust you won't disappoint them, or disappoint me, in any event.
현재 방어구 레어 능력들이 뭔가요?
We still have the Institute to contend with, and a lot of work to do before we can begin our final assault.
요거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While the finishing touches are being put onto Liberty Prime, Captain Kells has identified a potential threat to our operations. Report to him immediately for your next assignment. Ad Victoriam, Paladin.
야스 레벨업. 과학 2단계 드디어 찍는다. 올라가서, 아, 방어구 능력 보여달라 그랬죠?
Attention all personnel. This is to serve as a reminder. Scribe Naraya's mole rat subjects are not pets. They are crucial military resources. As such, they are not to be fed by any personnel.